그래서 남자는 여자가 웃는 모습에는 사죽을 못 써요. 정말이야. 어, 그냥 길에서 여자 웃고 있어도 내보고 웃는 줄 알아. <laughs> 그래서 남성은 여성을 말로서 따뜻하게 해줘야 되고, 여자는 남성에게 얼굴로서, 미소로서, 밝은 얼굴로서 따뜻하게 해줘야지. 말로 남자한테 따뜻하게 해주면 남자는 여자가 말 잘하는 걸 알아요. 벌써 다 알고 있어요. 여자는 입맛 번 그 다음은 남자보다 한 오십 배 말을 더 많이 해. 그러니까 <laughs> 말 잘하니까 번드르르하게 하는 건 누가 모르나. 그러니까 남자들은 안 속아. 그 뭐에 속아요? 미소, 밝은 얼굴. 저 사람이 분명히 바가지를 긁을 때가 됐는데 미소를 짓고 있거든. 그러면 남자가 속으로, 야, 내가 일이 돈을 벌어서 저 사람을, 저 미소를 계속 유지하게 해줘야 되겠다. 저렇게 어려운데도 우리 마누라는 저렇게 밝은 모습일까? 그래가 감동하겠지. 점점 아내를 생각해서 열심히 돈을 벌 궁리를 하는 거야. 남자는 실망을 안 시키려고. 알겠죠? 벌어오는데도 인상 쓰고 더 벌어오라고 소리 지르면 안 벌어와 버려. 그 집안은 스톱돼. 돈 못 벌어와.